미국에서도 여성이 도달해 깨기 어려운 유리천장이 아직도 높고 견고한 것으로 새 맥킨지 보고서에서 확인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 회사 생활을 처음 시작할 때 남성과 여성 비율은 오십이 대 사십팔 퍼센트로 거의 비슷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매니저로 승진한 비율은 남성 육십 퍼센트 대 여성 사십 퍼센트로 격차가 나고 있습니다. 디렉터, 국장급에서는 남성 육십사 퍼센트 대 여성 삼십육 퍼센트로 더 벌어졌습니다. 특히 씨이오, 최고 경영자, 씨오오, 최고 운영 책임자, 씨에프오, 최고 재무 책임자 등 사장급에서는 남성이 칠십일 퍼센트인 반면 여성은 이십팔 퍼센트로 절반에도 못 미치고 있는 것으로 맥킨지 보고서는 밝혔습니다. 이는 미국 전체의 남녀 비율 차이이고 흑인과 라티노, 아시아계를 포함하는 유색 인종일 경우 그 격차가 훨씬 더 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장급 비율에서 백인 남성은 오십육 퍼센트인 데 비해 유색인종 남성은 십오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사장급에서 백인 여성은 이십이 퍼센트인 데 비해 유색인종 여성은 단 육 퍼센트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매니저급에서도 백인 남성은 사십이 퍼센트인 데 비해 유색인종 남성은 십팔 퍼센트로 절반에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매니저급에서 백인 여성은 이십칠 퍼센트인 데 비해 유색인종 여성은 십삼 퍼센트로 절반 수준으로 집계됐습니다. 미국의 유리천장은 팬데믹 삼 년을 거치면서 더 높아지고 두꺼워진 것으로 맥킨지 보고서는 지적했습니다. 사상 초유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사태인 팬데믹이 덮치면서 여성들이 가정 건강과 자녀 보육 등을 위해 상당수 일터를 떠났습니다. 게다가 팬데믹에서 탈출한 후에도 물가 급등과 보육 대란, 경제 불안에 직면한 여성들이 출근과 재택을 겸하는 하이브리드 근무와 유연한 출퇴근 시간을 필요로 하는 경우들이 급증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성들이 승진을 추구하기도 더 어려워진 것으로 나타나 남녀 간 격차, 여성들의 유리천장은 악화된 것으로 맥킨지 보고서는 해석했습니다. 맥킨지 보고서의 조사 결과 미국의 여성들도 구십일 퍼센트는 직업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밝히고 있으나 승진을 추구한다는 여성들은 팔십일 퍼센트로 떨어져 직업 커리어나 승진보다 가정과 자녀 보육을 더 중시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